왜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돈이 안 모일까? 그런 고민 해본 적 있으시죠? 사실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과 들어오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는 명확한 행동 차이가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그 차이를 안다면 돈의 흐름은 오늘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감정으로 돈을 쓰지 않는다. 지치고 스트레스 받고 기분이 안 좋을 때 나 자신을 위한 보상이라는 이름으로, 잠깐만이라는 핑계로, 세일 중이라서라는 합리화로 돈을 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순간의 소비는 당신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더 가난하게 만든다는 것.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절대 감정 상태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감정과 돈을 분리합니다. 내 기분은 소비가 아닌 루틴으로 해결한다는 철칙이 있습니다. 이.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작은 돈도 무시하지 않는다. 오천 원, 일만 원 정도는 괜찮아 라는 생각. 바로 그 작은 새는 돈들이 연말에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이 되어버립니다. 부자들은 작은 돈을 다르게 봅니다. 돈의 액수보다 흐름에 집중하고 작은 지출에서도 패턴을 분석하고 의미 없는 반복 소비를 멈춥니다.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태도의 차이입니다. 삼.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자기 삶을 책임지는 사람이다. 돈이 안 모이는 건 월급이 적어서야. 내가 부모 복이 없어서 그렇지. 경제가 안 좋아서 그래. 그럴싸한 핑계들 뒤에는 현실을 통제할 수 없다는 자포자기가 숨어 있습니다. 반면 돈이 들어오는 사람은 환경을 탓하지 않고 수입과 지출을 직접 설계하고 자기 삶의 모든 재정을 내가 통제한다는 마인드를 가집니다. 그 한 끗 차이가 자산 격차가 됩니다. 돈이 안 들어오는 사람에게는 공통된 습관이 있고 돈이 들어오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지키는 기준이 있습니다. 감정으로 소비하지 마세요. 작은 지출을 가볍게 보지 마세요. 핑계 대신 통제력을 키우세요. 돈은 지금의 나를 복제해서 돌아옵니다. 내가 돈을 어떻게 다루는지를 보면 앞으로 얼마나 부자가 될 수 있을지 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와닿았던 포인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돈 습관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